경자년 육십한 살 그 경자년의 경자 해운이 어떤가 한번 알아보, 알아보자고요. <laughs> 쌍둥이네, 경자 경자니까. 음. 제가 그 칠 년 전인가 저기 서울역, 서울역 아시죠?
네.
서울역 전에 어떤 그 강, 강의를, 강의를 부탁받고 강의를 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 예, 서울역 전에. 근데 내가 좀 성격이 좀 약간 조급증이 있어가지고 미리 가는 성격이야, 항상. 그래서 삼십 분 여유가 있더라고. 그래서 그 거기 강의실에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그 주차장에 딱 차를 대기시켜 놓고 그 안에서 기다렸죠. 어, 삼십 분 정도 기다려 들어가려고. 근데 겨울이었었어, 한겨울에. 근데 노, 그, 아, 여하튼 그 옷을 깔끔하게 좀 입었어. 깔끔하게 입고 한, 한 열댓 명이 거기서 차를 기다리는지 아침에 그 모여있는 모습을 내가 그 차 안에서 이렇게 내다본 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노동, 중국 노동자 같기도 하고 노숙자 같기도 하고 중간 그의 모습을 이렇게 헷갈렸어. 근데 원래 노숙자들이 좀 옷을 깔끔하게 입지는 않잖아. 예? 근데 깔끔하게 입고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어디 노동하러 가는가 보다 했더니 옆에 이제 주차 인원 하는 아저씨 보고 물어봤어. 저분들 일하러 가는 분이냐 했더니 노숙자래. 밥 먹으러 간대, 밥 먹으러. 근데 밥을 먹으러 간다면 옷을 깔끔하게 안 입으면은 그 입장을 안 시켜준다고 하더라고. 어. 근데 눈이 정말 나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노숙자 한 사람을 봤을 때는 뭐 술을 많이 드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눈이 좀 이렇게 맹논 눈, 그러니까 넋이 나간 눈이 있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눈을 보니까 단체로 보니까 눈이 다 그러니까 좀 넋이 나간 그 눈이 초점이 하나도 없어. 참 그걸 신기하게 발견했다니까. 초점이 없어. 열댓 명 다. 그래서 참 눈이, 노숙자의 눈들은 의욕이 상실된 눈들을 보면은 눈이 허리멍텅해요. 눈도, 눈의 이 색깔들이. 눈이 뭐 노랗고 빨갛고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런 눈이 아니라 초점이 없어. 멍, 전부 다. 팽순이 같았고, 어, 어. 그런 눈을 내가 봤다니까. 근데 기, 기억이 생생해, 그 눈들이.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제 역학을 하면서도 이런 게 있어. 그 맑은 눈을 가져야지 잘 보여. 어? 그 이 한쪽에는 태양이거든. 태양 일월이라는 그 눈이 있어. 이게 눈 동자가 일월이야. 예? 한 눈은 일이라 그러면은 맑은 눈이야. 맑은 눈. 일은 맑은 눈. 한 눈은 물력이 물력, 물력. <laughs> 돈밖에 모르는 이게 눈이야. 예? 그러니까 이 만약에 물력의 눈으로 이렇게 물 이게 손님들 이렇게 상담하러 오면은 물력의 눈이 있어. 눈이 동자들이 보면 이렇게 삼백안이라 그래가지고 흰백자가 이렇게 삼백안 눈은 이렇게 이 동자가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흰백이 다 보이잖아. 아니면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또 밑에 내려가는 눈, 이렇게 흰자가 좀 보이는 눈이 있어. 이렇게 이런 정도의 어떤 보이는 건 아니지만 보면은 이렇게 눈동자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눈이 있어. 그, 그 삼백안이라 그래. 삼백안. 그 사람들 전부 물력에 강해. 예? 그러니까 우리 상담자들이 눈이 흰, 흰자가 이렇게 조금씩 밑에 보이거나 위에 보이거나 양쪽 보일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상담은 못 써. 스캔들 생기고 뭐 부적 팔아먹고 막 천만 원씩 가지고 이런 게 생긴다니까. 어. 그 다음에 눈이 이렇게 그 짝짝이 눈도 안 돼. 눈광이는 나중에 할게. 예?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이게, 이게 일월, 이게 일과 이, 이, 합쳐놓으면은 이 밝을명이 되잖아. 이런 눈이 그, 이 밝을, 밝을명으로 이게 상담하는 사람들은 상담이 잘 보여. 물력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때그때는 이벤트는 되는데 나중에 이상해져. 그 나도 매일같이 아침에 이렇게 눈을 이렇게 보면 그 유튜브를 많이 봐서 그런지 눈이 이상하게 됐어요. 좀 물력으로 변할까 봐 겁이 나. <laughs> 그래서 눈을 정결하게 좀 많이 상담을 하려고 노력하죠. 그러니까 여하튼 간에 이 경, 경자씨가 둘이잖아. 우리 경자년에 경자를 만났으니까 그 두 눈을 이렇게 내가 요, 여기 두 개니까 눈을 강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그 알려주고 싶어요. 근데 이 두 눈이 맑은 사람들은 동적 균형을 갖게 돼. 그게 무슨 말이냐? 균형. 이게 움직일 동자거든. 이 움직일 동자. 균형을 잡아. 두 눈이 맑은 사람들은. 어떤 걸 잡냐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늘 자전거, 자전거 있죠. 자전거. 자전거 아세요? 네. 페달이 있고 이렇게 앞에 있고 사람이 이렇게 페달을 밟고 가잖아. 그러면 항상 움직이는 사람을 동쪽이라 그래. 동쪽. 움직인다 해서. 그러면 운이 이렇게 바람이 불거나 사람이 밀어주면은 이 자전거, 움직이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안 넘어가. 속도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정적 균형인 사람들은 정적 균형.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다가 운 들어온다고 딱 타잖아. 뒤에서 밀어주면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넘어져.
가속이 없기 때문에 넘어간단 말이지. 예? 그러니까 동적 균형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은 아까 말 맞다 눈이 아까 좀 이렇게 희미한 사람들 아까 노숙자 얘기했잖아. 그런 사람들은 안 움직여서 그래. 균형이 못 잡는 거예요. 정적 균형은. 가만히 있다가 운 들어와가지고 하자 있는 사람들은 넘어져. 운이 들어와도 밑, 밑에서 위에서 뒤에서 밀어줄 거 아니에요. 자전거 넘어져, 넘어져 버린다고. 여러분들도 항상 이렇게 항상 움직이셔야지만 눈이 밝은 명이 돼. 항상 공부하고 내가 맡은 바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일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맑게 된다고. 맑게 될 때 상담도 잘하는 거야. 예? 가만히 있다가 아무것도 뒹굴뒹굴 있다가 손님 오면 상담하면은 어떻게 된다고? 정적 균형이 된다고. <laughs> 그러다가 다 틀려가 손님이 안 와. 어? 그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이거 하면서 내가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늘 움직였어요. 저는. 항상 움직이고 그 습관처럼 자전거 페달을 매일매일 밟고 살았다는 거지. 그래서 운이 들어오면은 가속이 생긴다는 거야, 내 얘기가. 예? 그 이 사람도 운이 들어오고 이 사람도 운이 들어오는 운에, 운에 대한 가치가 틀려져. 얘는 빠른 속도로 운을 맞이할 수 있지만 정적 균형은 넘어져. 아니 가만히 있는 자전거가 뒤에서 밀어주고 넘어질 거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만약에 행운이 없더라도 계속 움직이셔. 언젠가는 행운이 올 때 그것이 가속이 붙는 게 운인 거야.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이, 이, 이 경자년들은 이 하나는 물력의 눈이고 하나는 맑은 눈을 가져서 식신, 행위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운이 따는 해야 이게. 예? 이걸 암시하고 있는 거야. 이걸. 그러니까 비견이잖아. 비견이니까 사람이, 사람이 나한테 와서 운을 주는 거지 하늘에서 현찰로 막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는 거야. 비견은 사람이 사람이 도우는 거야. 이 사람이, 이 사람도 식신이잖아. 식신상관. 이 사람은 식신상관이야. 이게 식신, 식신상관이라는 게 뭐냐면은 늘 움직이고 있다는 거지. 근데 움직일 때 옆에 경자년은 똑같은 자기와 같은 사람이 와서 또 도와주니까 얼마나 좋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동쪽 균형으로 가는 사람이 동쪽 균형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런 분들은 사업하면 어때요? 옆에서 귀인들을 만나가지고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뒤에서, 뒤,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업이 잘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취업은 어떠냐면은 열심히 움직이는 사람한테 복이 있는 거지 가만히 자빠져 있는 사람한테 복이 있나? 노숙자가 되지? 그 다음에 시험은 어떠냐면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인데 맑은 눈을 가졌으니까 시험이 잘 보일 거 아니야. 양쪽 눈을 가졌으니까. 그쵸? 애정관계는 어떠냐면 이런 사람들한테는 눈이 반짝이는 사람한테 복이 있는 거 아닌가? 여자도 붙고 남자도 붙고. 그 다음에 건강도 아주 눈이 밝아야지만 건강한 거 아니야? 이 사람은 뭐 아무 데나 잘 사는 거야. 올해 경자씨가 경자씨를 또 만나니 얼마나 좋아. 그쵸? 경자년의 경자해는 오늘 대박일 거예요. 알겠죠?
네.